안녕하세요. 뉴국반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재명의 전국민 대청소운동 제안과 관련해 논란이 일고 있어서 이에 대한 뉴스와 그에 대한 국민 댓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이 10월 말 경주에서 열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전 국민 대청소 운동을 제안했습니다. 이런 소리를 지껄일 생각이었으면 과거 권위주의 정권에 대한 욕이나 하지 말지. 신권위주의인가? 아니면 독재 정권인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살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은 페이스북에서 오늘부터 10월 1일까지 10일간은 대한민국 새단장 주간이라고 적으면서 추석 명절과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새로운 대한민국 깨끗한 국토에서 가족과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마련된 전 국민 대청소 운동이라고도 적었습니다. 제발 보고 베끼려면 제대로나 베끼든가 이렇게 이재명 마음대로 아무데나 갖다 붙여도 된다고 생각하는지 이재명의 머릿속이 궁금합니다. 이어 생활 환경이 열악한 지역과 전통시장 주변에서는 지역 주민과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힘을 합쳐 집중적인 정화 활동을 펼칠 예정이라고도 적어놨으며, 아쉽게도 나는 유엔 총회 일정으로 인해 참석하지 못하지만 해외에서도 대한민국의 위상과 국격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지역과 전통시장의 생활 환경이 열악하면 지가 스스로 나서서 생활 환경이 좋아지도록 만들어야지. 도대체 누구에게 떠넘길 생각인 건지. 그러면서 또 이재명은 유엔 총회 핑계대면서 아무 책임감도 느끼지 않는 것 같다고 느껴집니다. 이번에도 또 귀국하면서 모든 것이 잘 되고 전 세계 정상들이 극찬하는 유엔 총회 주제였다고 현실과 맞지 않는 이상한 소리를 지껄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재명은 많은 분께서 동참해 주신다면 깨끗한 대한민국 땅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이라고도 적었으며, 대한민국 새단장 주간을 통해 깨끗하고 쾌적한 국토를 조성하고 국민 모두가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길 기대한다 라고도 했습니다. 공무원들이 불쌍하고 국민들이 안타깝습니다. 국민 모두가 자부심을 느낄 수 있게 정부 수반이라는 자가 앞장서서 일을 해야 할 텐데, 항상 보면 아무 말이나 싸질러 놓고 결국 실제 현실과는 아무 연관이 없는 상황을 언제까지 봐야 할지 너무너무 답답하고 울화통이 터집니다. 이제부터 이 뉴스와 관련된 국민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재명아, 대한민국 청소대상 1호는 자칭 총각, 온갖 비리와 부도덕으로 얼룩진 바로 너희다. 사진에 저 둘만 치워도 한국은 많이 깨끗해질 듯. 아울러 어울리지 않는 금배지 달고 있는 종북 좀비들까지 같이 치우면 청정국가. 히읗히읗 한심하기 짝이 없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손님 온다고 대청소? 학교 장학사 오면 청소한다고 뒤집어지던 그 시대인 줄 아네. 한국이 얼마나 깨끗한 나라인데 칠. 너부터 마늘 손잡고.
초밥 대신 한 솥 6,000원짜리 도시락 먹으며 말하는 수준 호구는 당신 머릿속이나 깨끗이 청소요. 어차피 가짜여서 탄핵당할 것이. 날이 갈수록 권력에 취해서 정신을 못 차리고 해롱거리는군. 이자 어느 시대에 살고 있나? 지저분하게 살고 있나? 이 시대 우리가 참 엑스팔리는 제안이다. 전국민 대청소는 국민들이 알아서 할 테니 그대와 민주당 국회의원 놈들부터 입청소 주댕이부터 청소하세요. 더러운 짓거리 많이 하니 더러운 건 하나? 주댕이 먼저 청소하리. 하는 짓거리가 시진핑이 하는 짓과 똑같이 하네. 빵 터지네. 푸아하. 니만 없어지면 되는데. 중국에서 올림픽 하냐? 키우키우키우키우. 초기 군사정권으로 회귀하는 것이 사회주의식 독재가 거칠애로 포장하네요. 헌법을 파괴하는 교묘한 수법. 독재 정권이 하던 짓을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이 서서히 나오고 있다. 좌파가 미워하는 팍통 시절 본 따는 건가? 허기사 인권의식이 팍통보다 못하니. 내 마음과 주변이나 깨끗이 청소해라. 인성, 도덕성 그리고 형사적 측면에서 가장 더럽게 오염된 자가 뭔 정화운동을 우는. 자네가 있어야 할 곳으로 빨리 가기를. 국가 통제를 위한 핑계거리가 하나 더 늘었네? 좋다. 우선 가짜뉴스로 국민을 혼란케 하는 국회 쓰레기부터 청소하자. 과거에 나라님이 온다고 포장 다시 하고 청소하고 난리가 아니었지 그때로 되돌아간다. 미친. 군대냐? 군대도 안 갔다 온 놈이 발상 자체가 20세기 권위주의적이군. 딱 독재자가 하던 플롯대로 진행을 하고 있군. 우리는 이재명, 김혜경만 깨끗이 씻으면 어디 내놔도 떳떳하고 자랑스러운데. 애구 독재 연습 서마. 또 공무원들만 죽어나겠네. 외국 귀빈 온다고 대청소? 코미디 아냐? 하여튼 아랫사람들 잡을 짓만 하는구나. 박정희 대통령한테 배우려면 제대로 배워라. 대국민 청소 같은 소리하고 있네. 내가 치워라. 한국은 이미 충분히 실은 너무 깨끗하다. 피렌체 가봤냐? 온 길바닥에 풍기는 그 지린내 맡아봤어? 아쉽기는 네가 뭐가 아쉽겠노. 이참에 쥐도 잡아라. 애꿎은 미화분과 담당 공무원만 죽어나가겠네. 좀 있으면 길거리에 점퍼 입고 가슴팍에 띠두르고 집게 들고 많이 다니겠네. 나라 망했나요? 청소하는 분들이 할 수 없었으면 자원 배분이 잘못된 것입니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장학사 온다고 학교 수업 적파하고 유리창 닫고 주변 청소하는 만행을 흉내나나 합니다.
그냥 새마을 운동을 다시 하자고 하던지. 청소 대상 1순위 가짜 뉴스로 국민들을 기만, 왜곡 등을 상습적으로 자행하고 있는 더불어 만지고 팠다가 터진 좌빨이 자유 없는 민주당부터 하고 대청소하라. 또 난리법석 나겠다. 외빈 온다고 전인민 청소 동원하는 북괴랑 판박이네. 이놈아 그냥 있는 대로 보여주는 게 정상이다. 독재 맞네. 국민들은 청소시키고 니들은 그 길을 거들먹거리며 걸어가겠다는 생각인가? 거의 북대지급 사고네. 도통 뭔 소린지. 북조선 김정은 수령 밑에 있는 남조선 총독이었나? 이 무슨 90년 이전 발상인지. 헐. 국토대청결운동. 또 공무원만 죽어나겠군. 2025년 판 새마을운동? 공산당이네. 여기까지 국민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뉴스와 국민들의 댓글 반응을 보면서 든 생각은 지금까지 이재명과 민주당은 과거 권위주의 정권들을 항상 부정하면서 자기들 정치적 지분을 챙겨왔었는데 이제 자신들이 행정부 권력도 잡고 국회 권력도 장악하고 나니 권위주의 정권 흉내를 내고 싶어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좋으면 과거에 뭐라고 하지나 말지. 이 상황에 대해 정상적인 판단이 가능한 국민들이 빠른 시일 내에 일어나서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이 장악한 국회를 정상적으로 만들어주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뉴스와 국민 댓글 반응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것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뉴국반 드림.